여보세요?
야, 맨시티가 이겼대.
어?
아니, 맨시티가 삼 대 영으로 이겼다고.
시티가 이겼다고?
그래, 이게 꿈이야 생시야.
거기 어디야?
나 집인데?
오케이, 알겠어, 갈게.
아니, 여기 왜, 여기 네가 왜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안 시티보이입니다. 좋은 소식이네요. 드디어. 어제 아마 좀 늦은 새벽 경기여서 그래서 아마 경기를 어, 챙겨보신 분들은 많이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저 시간에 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 보니까 또 이겨버리냐? 진짜 서운해. 내가 볼 때 좀 그런 좀 소스를 주라고. <laughs> 이 기쁜 소식을 제 눈으로 또 봐야겠죠? 여러분들만 보시면 안 되잖아요. 저도 봐야지. 한번 하이라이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하이라이트 바로 갈게요. 아, 골키퍼는 오르테가가 또 나왔네요. 오르테가가 계속 선발로 나온 이유는 세이브적인 면에서 오르테가 낫다고 생각한 게 아닌가. 와, 오른쪽에 아칸지, 디아스, 아케, 그리고 그바르디올 왼쪽에, 그리고 투볼란치에 실바 귄도안이 나왔네. 그 다음에 이선에 도쿠, 데브라이너, 그릴리시. 데브라이너가 선발로 나왔어요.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 그리고 최전방에는 엘링 홀란드. 또 그 와중에 또, 또 이렇게 또 선수들의 위치를 또 조정을 해줬네요. 저 위치 조정한 게 컸나? 자, 귄도안 잘 찍었다. 왔다. 아, 실바가 넣었구나. 야, 칠 분 만에 골. 야, 이거 이렇게 이른 시간에 진짜 얼마 만에 골이냐. 아케 잘 찔러줬고, 그바르디올이 잘 침투했고, 귄도안이 잘 찍어서 크로스 올려줬고, 아, 덕배 헤딩 슈팅이야 어시스트야 이게. 아, 이거, 이거는 골대 노린 게 아니네. 이거 실바를 보고 헤딩했네. 와우. 그바르디올이 공격력이 좋아. 지금, 지금 박스 정중앙까지 가가지고 헤딩을 따버리네. 와, 그바르디올 지금도 그바르디올이야? 와, 그바르디올이 뭐, 뭐야 오늘 윙, 윙어야? 그바르디올? 아, 덕배 슛! 와, 그래 말했잖아. 덕배 발동 걸리면은 어? 야야야야. 와, 이걸 놓쳤어? 크리스 우드, 도쿠 오늘도 아, 그냥 한 명을 담가버렸어. 슛! 골! 케빈 데브라이너. 오, 케빈 데브라이너. 오, 케빈 데브라이너. 어, 얼굴을 맞았네. 도쿠가 이렇게 하다가 얼굴을 맞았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노팅엄 수비가 잠깐 멈췄었어. 와, 근데 전반에 두 골 진짜 이게 얼마만이냐. 그러니까 확실히 뭔가 노팅엄 정도의 팀이어서 그런지 공격적으로 많이 나갔네. 지금도 후뱅 디아스가 박스 안까지 들어왔어. 후뱅 디아스가 크로스를 되게 낯설다. 좀 어색해. 나 약간 좀 서먹서먹해. 지금 이 경기력이 뭔가 나 되게 막 모르겠어. 막 부끄러워.
올라서 잘 찔러줬고 도쿠, 도쿠. 자, 일 대일, 도쿠 일 대일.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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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슛! 와. 어, 도쿠 새로운 세리머니? 오, 준비했는데, 와, 완전 믿음이야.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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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토. 그러니까 도쿠가 이게 보면은 딱 그 마지막에, 마지막에 제낄 때 느린 그림 보면은 한번 발을 휘젓고 쳐요. 그러니까 한번 휘젓는 걸로 나 이제 여기를 안 쳐라는 걸 보여주면서 다시 걸로 치는 거지. 이거 하나의 그냥 타이밍이 완전히 막 엄청 막 그 슈팅 코스가 되게 막 날카롭진 않았는데 그 타이밍으로 그 타이, 그, 그 찰나에 그게 커요. 일단 펩 오랜만에 좋아하고요. 오랜만에 이거 했어. 어, 요즘 그릴리시 저 머리가 유행인가봐. 지금 노팅엄의 그릴리시 넘어뜨린 선수도 이 헤어밴드하고 약간 시추머리예요. 오늘 덕배도 그렇고. 자, 오, 덕배 슛! 와, 와, 야 이거 잘 때렸는데. 야 잠깐만. 간만에 지금 나 이거 세트피스 마음에 들었다. 이거, 이거 나름 그 계획된 거거든요. 덕배가 하나 밀어주고 귄도안이 멈춰주고 덕배가 때렸어요. 니어로. 이렇게 세트피스를 계산을 할 수 있는데 왜 그동안은 그냥 이런 모습이 안 나왔을까? 좀 이런 세트피스 좀 계속 좀 보여주세요. 왜냐면 이렇게 세트피스에서라도 좀 해줘야, 그래야 필드에서 그냥, 그냥 하는 플레이도 풀려요. 이게 어려울 때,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울 때 분위기를 깰 수 있는 게 세트피스거든. 그 세트피스로 조금 더 다양한 걸 구사를 해보세요. 제가 팁 드립니다. 맨시티 관계자들 팁 드려요. 세트피스 연습 많이 하세요. 아, 덕배가 아주 활발하게 움직였는데 슛! 와, 와, 덕배 컨디션 좋았네. 덕배가 아주 날라다녔어요. 역시 맨시티는 덕배가 날라다니면은 팀도 함께 날라다니게 되네, 되네요. 오우, 엘랑가? 저 슈팅이 될랑가 몰라. 저렇게 때리면 될랑가? 와, 도쿠노 오늘도 와, 그냥 세 명을 그냥 제껴버렸고. 아, 근데 이번에 마지막 슈팅이 좀 아까웠다. 바지가 내려가 있네요 지금. 바지가 내려간지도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흔들어버리네. 너무 마지막 슈팅 너무 힘을 줬다. 에, 경기 끝났습니다. 하, 맨시티 연패의 희생양은 누누였습니다. 니감누. 누누 감독님이 기나긴 무승행진을 이렇게 끊어주네요. 누누 감독님 감사하누. 이렇게 맨시티의 길고 길었던 무승행진은 하, 일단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일단은 끊었어요. 오랜만에 웃음 지을 수 있었다? 그냥 흐뭇하게 넘어졌으면 다시 일어서면 되는 거니까 우리 좀 파이팅 해봅시다. 네, 저도 한 달 동안 많이 배웠어요. 네, 인생 이런 거구나 이런 거 많이 배웠습니다. 맨시티 축구에는 교훈이 있다.
맨시티 포토이즘 나왔거든요. 맨시티 포토이즘. 요즘 좀 빠따 각인 선수들을 골라가지고 이런 컨셉으로 찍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와요. 사진 찍으면. 요번 새 시즌으로 또 프레임이 나왔으니까 포토이즘 가서 한 번씩 사진 또 찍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걸 내가 왜, 광고도 안 받았는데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지? 혹시나 이거 보신다면 연락주세요. 코리안 시티보이였습니다.